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비콘입니다. 네, 제가 요번에 해볼 게임은 네, 럴킹이라는 게임인데요. 어, 제가 요 전에도 한번 이 게임을 어, 아프리카 생방송으로 한번 한 적이 있었는데, 저는 이 게임이 개인적으로 괜찮고 무서웠어요, 저는. 근데 뭐 안 무서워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아무튼 이 게임은 어, 이렇게 지지직 거리시는 거 보이죠? 마이크로 통해서 전달되는 저 뭐지? 전파 부터 한번 어, 해보도록 하죠. 이 게임 짱 신기해요, 여러분. 요. 자, 더블유에이에스디. 오케이, 움직이는 거? 레프트 마우스로 움직일 수 있고. 어! 어르! 자, 이런 식으로 마이크를 써주면은 무슨 막 초음파 같은 게 날아가요. 그러면 맵이 막 보이거든요? 짱 신기해요, 이거. 어! 이거 뭐가 있냐? 잠겼구만. 여기다 잠겼구만. 뭐야, 이거 뭐야? 누구 있니? 저기요? 오. 지나갈 수가 있구만. 헛! 이 분위기 무서워. 야, 이거 들고 와, 이거. 야, 야. 야, 야, 나오지마, 나오지마, 나오지마! 뭐 있는지 확인해. 문이 있군. 오케이. 뭐였지, 방금? 방금 뭐 던졌는데 사라졌어. 여기 열리나? 오케이, 오케이, 여기 열렸다. 아니, 나, 나 안, 안전하지 못하니까 좀 들고 다니고 싶, 어. 뭐야, 너. 뭐야, 너, 씨. 이걸 이용하는 것 같은데?
Евгений, давай, давай, я Yeah. Ah. The operation was great success.
뭘 성공했다는 것 같은데요?
Uh, zero one still out cold, but we expect him to wake up any moment.
방금 여기 또 사람 어디 갔죠?
There was a uh, however, that there somehow managed to escape their confinement.
야, 너 어디 갔어? 어디 숨었어? 뭐야, 여기? 아, 내가 여기로 왔지? 아, 나 또. 뭐야, 이거. 너 어디 있어, 씨.
We need to find them, recapture them now.
뭐, 뭐 아이템들이 있지 않을까요? 음.
Uh, some media Must have left the cage door open.
그런 건 없는 것 같고, 이 방에는 아무것도 없다. 왜 이렇게 힘들어해? <laughs> 주인공이 체력이 저, 저질, 저질 체력인가봐. 오, 컴퓨터다. 컴퓨터 해야지. 대헷. 어, 저 환풍구 있는데? 점프 기능은 없네요. 아이, 아쉽다. 여긴 어디임? 아, 오, 뭐야. 가스 폭발시키는 거 아니야, 이거? 자, 다 나가죠, 뭐.
Evgeny, давай, давай. The operation was a great success. Uh, zero one still out but we expect him to wake up any moment.
저 녀석이 악당입니다, 여러분. 저 녀석한테 걸리면 죽어요, 저.
Uh, there was a minor incident, uh, however, the lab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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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어, 어, 어.
we need we try to now.
야, 야, 바보야. 나 죽여봐, 죽여봐. 어?
Idiot must have left the door open.
어디리 건방지게. 난 저놈이 무서웠거든요. 여긴 뭐지? 랄랄랄. 감시하는 곳이군. 아, 일로 내려가는 거구나. 아, 너무 빨리 힘들어해, 나 주인공. 체력이 대빵, 대빵 저질이네, 진짜. 아이고, 아이고, 올라가자. 오, 뭐야. 오, 뭐야. 따, 다른 곳으로 가나보다. 세이브인가? 뭐야. 누가 웃어? 저기요? 오, 여기 길 있다. 오. 무슨, 누구 웃어, 막. 도망가자, 도망가자. 도망가, 도망가. 어? 조용해졌어, 갑자기. 저기 뭐 먹고 있어요. 무서운 녀석들. 얘네가 한두 명이 아니구만. 자, 한번 가보죠. 조용조용 가야겠어. 조용조용. 당할 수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 조용조용 갑시다. 자, 이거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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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방금 심장 떨렸어. 어, 어. 죽을 뻔했어. 뭔 소리야 이거? 뭔 소리야? 야 바보야, 그 소리 때 그 녀석이 온다고. 일단 여기는, 어 뭐야, 여기도 있다.
Zero five still out.
뭔가 이게 여기서 실험, 실험을 했나봐요.
We are out of test subjects and the fools refuse to give me more. Not producing results, sacrificing too much, like they know what sacrifice.
여기 왜 잠겨있냐?
I have no choice. Two days from now at eleven hundred hours, I will be installing the device on myself.
저쪽으로 가는 거구만. 여기 뭐야, 여기 왜 이렇게 어지러져 있어?
I make them eat their words, and I show them how great I am.
문이 있구만.
I am the future.
쉿, 쉿, 쉿. 저기 놈이 있어요. 탈출, 탈출, 탈출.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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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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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죄송해요. 제가 마, 매트가 사라지는데, 오, 너무 긴장돼서 그래. Keycard. Keycard가 필요하다네. 어디 있는 것인가 keycard는. 여긴 아니고. 문 닫아, 문 닫아. 저 여기 잠겼네요. 여긴 화장실. 내 얼굴 볼 수 없나? 거울도 아예 안 보이는구만. 이제 초음파, 초음파 세상이요 완전 그냥. 아, 왜 이렇게 헉헉대 자꾸 주인공은. 여기 어딘가에 분명히 있겠죠? 어, 여기 있다. 뭐야?
오케이, 내려간다, 내려간다. 야, 나 죽을 뻔했어. 여러분, 저 밑에 지금. 야, 너는 내가 여기 있는 거 알지? 어? 너 지금 일부러 앞에 있는 거 안다. Oh my god, oh my god! 당했어. 어, 짱 무서워. 어, 오케이. 이게 있었구만. 자.
What? Who, who, who's there? Where are you? Show yourself. Is this still working? Still works. I don't know what is happening. Those things, thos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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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ey're everywhere. They try to hide. I, I, I know they are there. I can see them. I, I can hear them.
야! 뛰어! 어, 어, 탈출이다! 와, 완벽했어요, 진짜. 와. 야, 뒤돌아보지 마. 뒤돌아볼까, 한번? 저기 한번 가볼까요? 근데, 아, 근데 문 열어놨지 않나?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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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어, 이거 탈, 탈출구인가? 오! 오! 어. 어! 영원한 고통 속에 갇히게 됐네요. <laughs> 네, 이렇게 여러분 럴킹 한번 해봤네요. 아, 진짜 좀 신기한 것 같아요. 마이크로 통해서 막, 오, 전파로 막, 오, 시야를 밝혀서 막 도망가는 거. 그리고 저 무슨 기계 같은 사람이 쫓아오는데 저, 저 짱 무서워요. 모두 여러분 이렇게, 어, 럴킹 해봤는데요. 어, 좀 무서웠네요. <laughs> 소름 돋을 뻔. 네, 여튼 여러분 즐거우셨다면, 어, 구독하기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저는 이만 다음에 좋은 모습으로 뵙도록 하죠. 이만 뿅!